한 번 입으면 바로 빠는 성격이라서.
쌓이면 하는데
매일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고요.
대략 삼, 사 일에 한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.
베개 솜이요?
그 베개 피 말고 안에 있는.
그것도 세탁하나요?
목 건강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?
그냥 잘못 베고 누우면은 좀 목이 아프고.
내 인체에 맞는 베개를 잘 써야 되지 않을까.
위생적이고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베개. 코튼 샤워를 소개합니다. 코튼 샤워 베개는 바른 수면 자세를 유도하는 구조입니다. 옆으로 누웠을 때 머리와 목을 받쳐주어 허리의 부담감을 줄여줍니다. 반대편에 짱구홀. 중앙 원형홀이 머리를 감싸주어 누웠을 때 목과 척추를 곧게 펴줍니다. 어느 자세에서든 척추를 펴주어 건강하고 깊은 수면을 가능하게 해줍니다. 코튼 샤워 베개는 일반 의류처럼 세탁기에 넣어 세탁이 가능합니다. 극세사 솜을 사용하여 뭉치지 않아 일반 세탁기에 넣을 수 있으며 누빔 구조를 적용하여 단시간에 건조가 가능합니다. 건강한 수면 코튼 샤워와 함께하세요. 가온힐 코튼 샤워.